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평택시 오성면 당거리 토지 115평형 전원주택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사건번호 2022 타경 48906번입니다. 감정가는 5억 4,970만원이며 토지면적 115평형에 건물면적 93평형 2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차 최저가는 2억 6,936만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2,694만원이며 3차 입찰은 2023년 8월 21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평택시 오성면 당거리 주택 경매 물건은 평택 화성고속도로 오성 IC 생활권으로 고덕 국제화도시 첨단 산업단지 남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평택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평택시 오성면 당거리 전원주택은 토지면적 114.6평형에 건물면적은 93.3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2년 11월 기준으로 5억 4,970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2억 6,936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3년 8월 21일에 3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2,694만원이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 및 자연취락지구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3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40%에서 60% 이내에 용적률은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4년 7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2층 단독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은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9년 3월 29일에 설정된 천안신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3억 4,650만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4억 4,650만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평택시 전원주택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오성면 당거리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등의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근 지역 최근 현황까지 추가 확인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평택시 오성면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 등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평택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평택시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는 74%, 매각률 39%에 경쟁률은 4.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평택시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보고서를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평택시 오성면 당거리 토지 115평형 전원주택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